자, 이 기계 같은 경우는 이제 E-10 우레아 코팅기입니다. 이 코팅이고, 이거는 제습기, 이 습기 잡아주는 거고, 여기는 펌프고요. 이제 펌프에서 액을 올려서 기계로 가서 나가는 거고, 이건 컴프레셔, 에어 나가는 컴프레셔고요. 이제 컴프레셔 있어가지고 펌프에서 당겨서 저를 기계로 가서 기계에서 이제 액으로 이렇게 호스에 따라서 이렇게 나가서 연결돼서 저기 건에서 분사해 주는 겁니다. 히팅을 충분히 시킨 다음에 이제 코팅을 하시면 이렇게 부드럽게 나가는데, 쭉쭉 퍼지듯 이렇게 나가는데, 히팅을 제대로 안 시키시면은 저렇게 안 나가고 쭉쭉 물라같이 뭉쳐 나갑니다. 그래서 뭐 외부 일을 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뭐 빨리빨리 하고 가야 되니까 그렇게 하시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 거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을 두고 히팅을 하고 그 다음에 코팅을 하기 때문에 뭐 다른 데보다는 조금 더 깨끗하게 하는 편이죠. 그러니까 히팅을 제대로 시켜야지 부드럽게 나가면은 뭐 좀 잘 못 뿌려도 오늘 대충 뿌려도 좀 더 깨끗하게 나오고, 히팅을 제대로 안 시키면은 뭐 뭉쳐 나가기 때문에 깨끗하게 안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이거를 주변이 시끄러워서 지금 녹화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다시 이제 다 녹음을 한 걸 위해서 지금 이렇게 덧붙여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주변이 지금 코팅을 하면 컴프레셔나 펌핑이나 다 돌아가기 때문에 주변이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녹화를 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코팅 같은 경우는 저희도 직접 하지만 뭐 코팅기 같은 경우는 좀 관리가 굉장히 힘듭니다. 커팅기나 이런 거에 비해 관리도 힘들고 해서 저희 같은 경우는 그거를 저희 같은 경우는 가지고 있기 때문에 솔직히 어쩔 수 없이 쓰고 있지, 저희가 만약에 없다면은 새로 구매한다는 생각은 아마 안 할 것 같습니다. 안 할 것 같고, 그게 관리도 힘들고 뿌리는 것도 좀 그렇고, 그 대신 이제 제대로 뿌려주시는 분이 거의 다 방수 쪽에 일하시는 분이고 이런 분들이라서 조형물 쪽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 전부 다 거칠고 제대로 뿌려주시는 분이 없습니다. 솔직히 저도 이제 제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뿌리고 해서 뿌려봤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건데, 거의 코팅 하시는 분들이 이게 방수 쪽으로 하시는 다 보니까 전부 다 막 거치게 뿌리시고 표면이 어느 정도 깨끗하게 안 뿌려주시고 뭐 좀 잘 뿌리신다 하시는 분들을 자기 말로는 잘 뿌린다고 하는데 좀 잘 뿌렸다 싶으면 굉장히 두껍게 올라가 버립니다. 완전 떡지가지고 지금 조각한 모양이나 이런 게 다 죽어버리죠. 그러면 저희한테는 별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저희는 뭐 조형물이기 때문에 좀 그 디테일한 게 그게 더 살기를 원하는데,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 거는 저희가 직접 뿌립니다. 그리고 뭐 주변이나 아시는 분들 주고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저희가 코팅 해드리기도 하고요. 그 대신 저희는 웬만하면 나가지는 않습니다. 크기 같은 경우는 뭐 굉장히 커서 이동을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해드리긴 해드리는데, 그래도 저희도 일하다 보니까 일정이 맞으면은 뭐 나가기도 하는데, 일정이 잘 맞추기가 힘들어지고 이러면 저희 같은 경우는 굳이 나가지는 않습니다. 주 업무가 이게 아니기 때문에. 그 대신 가지고 오면은 저희도 해드립니다. 해드리는 식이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딴 데서도 코팅을 하시다 보면은 이제 뿌리시면 딱 보이지 않습니까? 뿌릴 때 제대로 퍼져서 제대로 나가느냐 안 나가느냐, 제대로 안 나간다 싶으면은 히팅을 더 시키라 하십시오. 그 한 가지 팁인데, 그 분한테 코팅하시는 분 히팅을 더 시키라고, 열을 더 올리라고 하면은 뭐 E10 같은 경우는 힘이 딸려서, 압이나 이런 힘이 딸려서 그럴 수도 있는데, 뭐 E10 이상 사용하시는 분들, 이제 저희 기계나 이런 식으로 좀 큰 기계들 사용하시는 분들은 깨끗하게 쭉 안 나간다면은 그거는 히팅이 덜 된 겁니다. 히팅이 덜 된 거고요. 이제 히팅이 많이 돼가지고 부드럽게 나가면은 쫙 퍼져 나가고 가면 히팅이 열이 올라가는 상태에 나면 액도 싹 퍼지는, 좀 부드럽게 짜기로 쫙 깔아앉는 게 있습니다. 물같이를 쫙 깔아앉는 게 있는데, 만약에 그 히팅이 덜 됐으면 탁 퍼져 나갈 때 보면은 그게 뭉쳐서 나가기 때문에 깨끗할 수가 없습니다. 깨끗하게 뿌릴 수가 없습니다. 깨끗하게 뿌리지도 않고 뭐 상태도 안 좋고요. 그러니까 뭐 오시면은 저 히팅을 시킨 시간을 최대한 좀 많이 주십시오. 너무 급하게, 절대 급하게 뭐 독채에 빨리 해달라 그렇게 하지 마시고, 히팅하는 시간을 최대한 많이 주시고 하셔가지고 하면은 그분도 좀 더 잘 뿌리실 거예요. 더 잘 뿌리시고 좀 더 나으실 겁니다. 절대 뭐 독촉해가지고 히팅도 덜 됐는데 빨리 뿌려라, 뿌려달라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시간을 충분히 주시고, 그리고 그 반대로 뭐 히팅도 덜 됐는데 빨리 뿌리고 간다고 뭐 이런 뿌리려고 하시는 거 보면은 그냥 놔두고 히팅을 더 해라고 말씀하십시오. 그렇게 하면 히팅이 충분히 된 다음에 뿌리면은 잘 나올 겁니다. 그리고 뭐 다른 뭐 저게 제대로 안 굳고 만약에 떨어진다든가 뭐 문제가 생긴 거는 그거는 기계상의 문제입니다. 액이 틀어진다는 거죠. 틀어지는 상태에서는 그렇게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 액이 틀어지고 이러면 충분히 기계를 고친 다음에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 하는 도중에 해봤자 또 문제가 생길 거니까요. 그러니까 충분히 기계를 고치시고 하시고, 만약에 딴 데 하실 때 충분히 히팅을 시킬 수 있도록 시간을 충분히 주시고 코팅을 하시면 그 하시는 분도 좀 더 깨끗하게 잘 하실 겁니다.